재해로 입원 시 계약일로부터 보장하고 질병으로 가입 일 년 이내 오십 퍼센트를 지급해드립니다.
다 문제네, 빼빠로.
아빠 안 돼, 안 돼, 그건.
무엇보다 당뇨나 고혈압 같은 질병이 있으셔도 삼 개월 이내 추가 검사 등의 의사
안 아파. 근데
어머, 사람 다리를 빼빠로 하는 게 어딨어.
소견으로
빼빠로 문대버려야지.
오 년 이내 경우 사십 세에서 칠십 세까지 가입 가능합니다.
꽉 막아놓고 발 들어. 그래야 발 꼬랑내가 안 나.
더 간편한 사고 처리가
아, 뜨겁다.
안 아파.
만기 환급금이 없는
여기 어떻게 해?
벌리면 이러잖아요.
최대 칠십 세까지 보장되며 사십 세부터 팔십 세까지 가입 가능합니다. 보험료는 최초 계약 십 년 만기 장기간 월납으로
응. 떼 나오네, 이 새끼.
옷 난리 다 났어.
떼나봐요. 이거 뭐예요?
네, 아니야.
인상될 수 있습니다.
<laughs> 여기 옷 난리 됐어. 빨리 졸려 치워, 아빠.
염이 봐요.
아, 얼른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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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아이씨.
지금 그걸로 될 게 아니라니까, 아빠. 빼빠는 아빠 생각처럼 다 여기 난리 쳐졌어.
아이씨. 이놈 새끼 발을 얼마나 안 씻는데. 떼봐요, 떼.
그래서 여기는 좀 담갔다가 다시 해야 돼. 자, 여보 이거 바꿔줘, 저쪽으로. 수, 수, 수건 이리 줘. 수건. 응.
또는 보장 내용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. 계약 전 신청명서 및 약관 확인 바랍니다.
아, 됐어? 응. 언니 저기서 이쑤시개 하나만 빼줘봐.
이쑤시개?
응. 이발솜도 다 썩었나 봐. 그지?
여기.
음. 이런 데도 한 번도 안 씻었나 봐. 음.
십팔 년 동안 발을 씻어본 적 없는 장인의 발입니다. 오늘 이 발을 위해서 토굴처럼 갈고 닦고 해서 광내보겠습니다.
이런 데 때는 뭐야?
정말 화석이 따로 없습니다.
특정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? 네, 십육 대 특정암에는 식도암, 췌장암, 그리고 관절 연골암, 그리고 술, 담배를 좋아하시는 분들 걱정하시는 간암, 폐암이 포함되어 있습니다.
이 화면은 노약자나 임산부는 절대 보지 마시기 바랍니다. 밥 먹다 토하다
네, 무엇보다 간암, 폐암이 일반암에 포함이 되어 있어서 간암, 폐암 진단 시에 일반암 진단비도 한 번, 십육 대 특정암 진단비 또 한 번, 두 번 보장받으실 수 있습니다.
책임 못 집니다.
상담하려고
지금 여러분은 살아있는 화석 김승곤의 발을 보고 계십니다.
풀어주는
한국인들이 많이 걱정하는 간암, 폐암 중 일반암 진단비 오천만 원에 십육 대 특정암 진단비 오천만 원을 한 번 더! 그래서 일억 원 보장! 가입 후 구십일 일부터 최초 일반 이 년 이내 오십 퍼센트 지급해드립니다.
빼빠를 못 때문에 그래야 할딱 벗어져.
일반암 진단 후 십육 대 특정암 진단 시 오천만 원을 지급하고 그 반대의 경우 추가 지급하지 않습니다.
해도 너무했다 이거.
십육 대 특정암이란 간암, 폐암, 췌장암, 위암, 뼈암, 흉선암, 유관암, 림프암, 식도, 중피종, 카포시육종, 점막암, 담낭암, 담도암, 소장암, 경간암을 말합니다.
암보험 하나는 준비해야지 한 번쯤은 생각해 보셨을 텐데 암보험에 가입할 때 어떤 것들을 더 확인해야 할까요? 네, 일단 갱신 주기를 따져보셔야 합니다. 갱신 주기가 이십 년이라면 사십 세에 보험을 가입해도 육십 세까지 보험료가 네, 맞습니다.
안 나온다 이게.
요즘은 백 세 시대니까 보장이 몇 세까지 되는지 꼭 따져보셔야겠죠.
이게 뭐야 다.
최초 계약 이십 년 납 이십 년 만기 사십 대 남성 한 달 이만 구천칠백 원, 여성 이만 팔천오백 원. 잠깐! 갱신주기 이십 년. 갱신을 통해 최대 백 세까지 보장.
이런 데를 안 씻으면 이런 데서 냄새가 나겠지.
갱신 시 보험료 인상 가능.
상담하려고 폐의 지친 발을 시원하게 풀어주는 대웅 조기스를 증정해드립니다.
보험 상품은 영 세에서 육십 세까지 가입 가능하며 만기 일부 환급형입니다. 상기 예시는 최초 가입 당시의 보험료율을 기준으로 산출하였으므로 갱신 시 보험료율이 변동될 경우 상기 예시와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. 갱신보험료 안내입니다. 여자 사십 세의 암진단비 육 년 제외는 가입금액 오천만 원, 이십 년 만기 이십 년 납 기준 이만 이천백오십 원이 이 회 갱신 시 오만 천칠백오십 원으로 인상될 수 있습니다.
발톱 색깔을 잃어버렸네. 아주 때가 얼마나 꼈는가.
중도 해지 시 해지보험금은 가입한 보험료보다 적거나 미시행 금액은 금리에 따라
나는 발톱이 빠질 발톱인 줄 알아서 시커매갖고. 그러고 보니까 이 안에가 다 한 번도 이
그게 발
변동될 수 있으며
새나 이런 데는 안 씻어봐.
담가놓은 거야?
수익을 보장하지 않습니다.
여기도 이제 빼빠지라게?
계약자는 보험증권을 받은 날로부터 십오 일 이내, 단 청약일로부터 삼십 일 이내에 청약의 철회가
음.
이 봐봐. 이 속에 양말 털이요 뭐요.
가능하며 청약 용역 시 청약서 부고 및 약관 전달과 약관의 주요 내용
아니
그러게 발이
설명 이행을 하기 경우 계약 성립일로부터 삼 개월 이내에 계약 취소가 가능하고 기존 보험계약을 해지하고 다른 보험계약을 체결 시 보험인수 거절 또는 보험료 인상, 보장 내용이
어떻게 이렇게 뭘 씻은 거야 도대체 발을. 아휴,
영상.
달라질 수 있습니다. 모든 보험상품의 경품 가격은 최대 십만 원을 초과하지 않으며 보험계약 체결 전 상품 설명서 및 약관을 반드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.
어디 뭐야 소독약도 있고 아까지기도 있고 있을 것인데.
내가 진짜 강박증이라 이렇게 한다. 아니었으면 이렇게 하지도 않아.
이거 또 해. 다리야.
뭐야, 발톱이 왜 이렇게 생겼어. 됐다.
이건 뭐야?
올려. 아, 왜 아빠? 이거 지금 그게 소독할 때가 아니야, 지금. 상태를 봐봐. 여보가 해, 이제 내가 잡고 있을게. 아, 그만 찍어.
한번 안아주는 것도 안 돼?
그만 찍으라고야.
삼십일 년 동안 발을 한번 씻어본 적 없는 김승곤 씨의
이거는 뭐야?
다시
오.
기다릴 테니까.
이후로 세 시간 동안 계속되었다.